자, 원래 네이버로 가보죠. 네이버. 일단은 사이트를 끄고 사이트에 들어왔어요. 들어왔더니 네이버 지금 줌이 열려 있는데 네이버로 들어가겠습니다. 네이버에 들어가서 검색창, 메뉴에 검색창이 있어요. 거기다가 사진방송, 아이고, 가진방송이라고 그랬네. 사진방송이라고 쳤더니 한국사진방송, 뭐 시드니 사진방송국, 사진방송, 사진방송 어플, 뭐 여러 가지가 나오네요. 한번 열어봐야겠다. 사진방송 뭐야? 오, 사진방송을 눌렀더니 한국사진방송도 들어오고 kimgajoong도 나오고 뭐 지마켓도 나오고 뭐 그러네요. 다시 한번 아까 거기로 가서 사진방송을 다시 쳐볼게요. 시드니 방송국 사진방송 어플이 있는데 어플 한번 열어볼게요. 아프리카 티비 이거, 어이구, 우리 방송 어플은 없고 아프리카 티비 방송 어플이 있네요. 사진방송. 다시 사진방송을 다시 쳐봤더니 에, 한국사진방송 상당히 아래 같네요. 사진방송을 열었어요. 어쨌든 사진방송만 해도 사진방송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로그인을 해야지 되죠. 저는 한글 로그인, 어, 그 아이디를 쓰고 있습니다. kimgajoong이라고 쓰고 있는데 비밀번호를 넣고, 네, 로그인을 했습니다. 로그인 했때 여기에 kimgajoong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나왔어요. 자, 기사를 넣으려면 기사 등록을 누르시면 되죠. 자, 누르시고 한글에다가 기사 작성을 여지가 아침 내내 열심히 썼습니다. 이렇게 길게 썼습니다. 이거 자세히 썼죠. 이 한글에다가 써놨는데 이것을 그냥 드래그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이게 선택이 되죠. 선택이 되면 오른쪽을 누르시고 복사하기, 혹은 어, 뭐 컬처 컨트롤 키하고 C를 눌러도 복사가 됩니다. 복사한 다음에는 갖다가 오른쪽을 눌러서 붙여넣기로 붙여넣으세요. 자, 이렇게 붙여넣었어요. 붙여넣고 편집을 하시려면 간단하게 하셔도 되는데 다른 건 다 손댈 필요 없습니다. 다른 거 손댈 필요 없고 제목하고 여기 글판하고 메뉴에 해당 섹션하고 요거 세 가지만 쓰시면 돼요. 중간에 뭐 본문 삽입용, 삽입용 동영상 태그나 기사 원본 주소 이런 것들은 무시하세요. 이거 필요 없는 게 지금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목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제목을 넣으면 관리자가 올릴 수도 등록할 수도 있으니까 제목을 넣지 마시고 점점점만 찍어 놨어요. 제목을 안 쓰고 일단 등록을 한다. 글만 넣고 등록을 한 거예요. 자, 등록 섹션 선택하라고 나오네요. 섹션 선택이 안 돼 있는데 섹션 선택을 해야죠. 섹션 선택은 어, 커머셜 컨텐츠에다가 광 아카데미 강좌 촬영에다 넣겠습니다. 예, 뭐 어디다 넣어도 상관없어요. 뭐 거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올렸더니 사진이 없으니까 여기 다른 것들은 표시가 돼 있는데 여기는 사진이 없으니까 표시가 아무것도 안 나타나죠. 사실은 아래 거랑 똑같은 기사예요. 똑같은 기사를 한 번 더 해본 거죠. 자, 이제 동영상을 만들어서 내가 동영상을 넣는데 동영상 넣는 방법이 에, 사진은 뭐 이렇게 간단하게 넣을 수가 있어요. 저희 방송이. 사진은 간, 간단하게 넣는데 동영상은 지금 넣는 방법이 없습니다. 저희는 동영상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못하게 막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못 넣고 동영상은 다른 그 포털, 즉 네이버나 다음 혹은 유튜브에 올려져 있는 것을 그것을 그 다운받아다가 여기다가 집어 이렇게 그 링크를 걸어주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음 요거를 저기 해놓고서 한번 다시 올려놓을게요. 아니, 그냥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냥 네이버에 그러면 일단은 로그인을 해야겠네요. 자, 로그인, 네이버에 로그인, 네이버를 열었어요. 자, 제가 네이버 로그인을 했어요. 그래서 카페로 들어갔습니다. 카페로 들어갔더니 에, 뭐 여기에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동영상 뉴스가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요거를 동영상, 동영상 뉴스에 이게 동영상이잖아요. 자, 한국 사진 케이아이비에스 뉴스라고 이렇게 딱 뜨는데 사실은 이거 사진을 여러 장 이어 붙여 가지고 만든 동영상, 진짜 동영상이 아니라 사진을 그 앨범화 만든 그런 동영상이죠. 그건 뭐 상관없습니다. 동영상을 만들었으니까. 네이버에서 가져오는 방법은 맨 네이버 화면, 이 동영상 화면 맨 아래쪽에 보면 공유 버튼이 있어요. 요 바깥으로 퍼나, 화면 밖으로 퍼나간다는 요 화살 표시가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걸 누르시면 어, 소스 복사가 있습니다. 소스 복사를 누르시고 에이치티엠엘 소스를 누르시면 돼요. 복사 확인. 소스가 지금 복사됐어요. 마우스에. 그 저희 방송에 와서 넣으면 돼요. 자, 우리 방송 여기다가 어디다 넣냐면 우리 방송에도 여기 맨 글판, 글 작성판 그 도구 모음 맨 위에 소스가 있죠. 소스를 누르시고 넣고 싶은 데다가 커서를 대세요. 맨 위에다 일단은 편하게 대볼게요. 맨 위에 대 있네요. 거기다 그냥 이렇게 붙이세요. 네, 소스를 붙였어요. 소스를 다시 되돌려 보면요. 이렇게 동영상이 일로 옮겨왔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일단 동영상을 네이버든 다음이든 유튜브에다 갖다가 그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으시고 그게 인코딩이 끝나면 그 맨 아래 보면 이렇게 옮겨오는, 혹은 그 다음에는 옆에 있어요. 옆에, 옆에, 옆에 있고, 어, 구글에는 공유라고 이렇게 글, 글, 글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걸 누르시면 유알엘 복사를 해올 수가 있어요. 이것도 유알엘을 복사를 해다가 주소를 복사해다가 소스로 복사해 왔으니까 우리 거 여기 소스에다 눌러가지고 여기다 갖다 넣으면 돼요. 몇 번이든 넣어도 돼요. 자, 소스에다 갖다 붙이기만 하면 돼요. 붙이면 이렇게 동영상이 지금 또 붙였더니 두 개가 됐죠? 다음에 가서 하나 가져와 볼까요? 다음에서 하나 가져와 보겠습니다. 일단 다음을 들어갑니다. 다음 블록을 들어갔어. 다음 블로그 들어갔더니 여기는 동영상이 어디에 있을려나? 어, 서울 아트쇼에 대한 동영상이네요. 자, 이거 한번 눌러봤더니 역시 케이아이비에스 뉴스 뭐 저거 나온다. 자, 다음은 여기 있어요. 여기 옆에. 일단은 맨 처음 화면 여기 공유라고 돼 있죠. 공유. 맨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면 역시 화면 바깥으로 화살표가 돼 있어. 화면 밖으로 퍼간다 이런 뜻이에요. 공유로 돼 있는 거 요걸 누르시면 소스 퍼가기가 나와요. 소스 퍼가기를 누르고 복사하기를 눌러주시면 이 마우스에 복사가 됐죠. 저희 방송에 도, 돌아오셔가지고 음, 우리 방송 어디 갔나? 어, 여기. 어? 아니네.
예. 자, 여기도 역시 소스를 눌러야죠. 소스. 소스를 누르시면 이렇게 막 복잡한 글자가 나오는데 내가 넣고 싶은 데다 커서를 대세요. 커서를 대고 붙여넣기 붙여요. 붙여넣었어요. 자, 소스를 눌렀더니, 자, 다음 거는 화면이 좀 작네요. 그죠? 다음 거가 들어와 있고 네이버 거가 들어오고 이렇게 소스로 갖다 붙여놓으면 간단해요. 그러니까 저희 방송 사진을 못 올리는데, 아니 저기 동영상을 못 올리는데 다음이나 네이버에다가 넣었다가 그걸 빼다 쓰시면 돼요. 이렇게. 예, 이 다음이나 여기 있는데 우리 방송에서 보이는 건 그냥 그대로 잘 보여요. 동영상 뉴스 넣는 방법입니다.